5, 4, 3, 2, 1.
와, 오늘은 수수료가 2,700원에서 3,500원이에요. 매우 저금이고요. <laughs> 콜이 없습니다. 맨날 뉴스에서 나오는 얘기죠. 배달 시장 이제 끝났다 뭐 이런 식으로, 사용자 수가 급감했다, 배민 요기요 쿠팡 어떡하나 뭐 이런 식의 기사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뉴스를 보면서 그런 뉴스를 봤고요. 또 하나는 어떤 미친 양반이 이 배달 오토바이들만 골라서 브레이크 라인을 다 끊어놓고 가는 그런 나쁜 놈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 검거는 안 됐고 한 6명 정도가 그거 건에 대해서 신고를 했다고 하는데 아직 검거는 안 됐다고 하네요. 근데 그 뉴스를 보면서 아니 왜 저런 미친놈이 나타났지? 이거랑, 아니 그리고 왜 오토바이는 배달 오토바이들만 저렇게 다 잘라 놓는 걸까? 열심히 배달하고 일하는 사람들이 뭔 죄가 있다고 브레이크 라인을 다 끊어 놓냐 말이죠. 이 오토바이는 브레이크 안 들면 그냥 뭐 부딪혀서 서야 되는데, 아니면 또 오토바이에서 <laughs> 뛰어내리든가 해야 되는데, 오토바이는 차와 다르게 차는 차체가 있어서 어디에 부딪혀서 마찰력에 의해서 세울 수 있는데, 오토바이는 차체가 있긴 있지만 자기 신체하고 일부잖아요. 똑같이 얘 부딪히면 자기 몸도 부딪히는 거니까. 그래서 그 충격이 자기 자신한테도 다 전달되고, 어쨌든 간에 어디에 부딪히게 되면 오토바이는 탑승자가 무조건 다치게 돼 있는데, 그 양반은 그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잡히면 재물손괴죄 뭐 이런 게 아니라 살인미수죄로 처벌을 해야 될 것 같아. 당사자한테 잘못을 해서 그냥 배달 오토바이들만 보면 화가 날 수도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다른 배달기사 오토바이를 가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한테 해를 끼쳤던 그 사람한테 가서 화풀이를 해야지. 아니 화풀이를 한다고 해도 가서 브레이크 라인을 끊어놓고 이런 거는 하면 안 되죠. 생명이랑 직결된 일인데 그런 걸 하면 그 사람한테 해코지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이건 죽이려고 하는 거밖에 안 되니까, 살인미수로 이 사람은 아주 좀 세금이 아깝긴 하지만 콩밥을 엄청 오래 먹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벌써 6명의 오토바이를 그렇게 했다는 거는 6명을 죽이려고 했었던 거니까 무거운 벌을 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사람의 이유를 들어보면 또 다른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근데 방법 자체가 너무 우리 오토바이를 타는 입장에서는 그 방법이 너무 무서운 짓을 한 거죠. 진짜 나쁜 사람 많아요. 오늘 이렇게 머리가 아픈 이유를 알겠어요. 아침에 나오기 전에 커피를 마시고 화장실을 좀 들렸다 이렇게 해서 오는데, 피곤해서 좀 더 자다 보니까 시간이 이제 저도 나와야 되는 시간을 항상 정해놓고 나오니까 그 습관을 깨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정해놓은 시간을 웬만하면 다 지켜서 나와요. 특별하지 않는 이상은. 좀 더 자다 보니까 그 시간에 나와야 되고 하다 보니까 커피를 안 마셨어요. 왜냐면 커피를 마시고 화장실을 안 들렸다 오면 일하는 중에 다시 화장실을 가야 되는 일이 생기니까 아예 그냥 안 먹고 나왔더니 카페인 금단 현상과 비슷한 건데 두통이 좀 있어요. 피곤해서 두통이 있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커피를 안 마셨더니 두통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편의점 가서 뭘 좀 사 먹고 싶은데 편의점도 요즘에는 커피값이 3,200원인가 그렇더라고요. 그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커피가. 그리고 스타벅스는 한 5,000원 하겠죠. 이 일을 하면서 이 커피값이 비싸 느꼈어요. 그리고 5,000원짜리 커피를 한 잔 사 먹으면 요즘 같은 시기에는 콜을 두 개를 타야 돼요. 그래야 그걸 사 먹을 수가 있는 건데 콜 두 개로 커피 한 잔을 바꿔 먹기는 <laughs> 아깝죠. 이제 그런 생각이 들죠. 예전엔 전혀 그런 생각 안 했죠. 그냥 사 먹었죠. 근데 요즘엔 좀 그렇게 사 먹기가 어렵죠. 이렇게 한참을 떠들고 이렇게 오는데도 콜이 안 잡히네. 콜이 안 떠요. 콜이. 오늘 왜 이래. 아침에 완전 저금이더니 뭐 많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 나왔지만 그래도 한참을 왔는데 이 콜이 없네요. 와, 지금 제가 일 나온 지 2시간이 넘었는데 15,700원 했네요. 7,500원짜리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콜 대기로 탄 게 엄청 갔다 왔네. 건대 갔다가 성수동 갔다가 콜 대기로 탄 것만 해도 그냥 키로수가 꽤 되네요. 오늘은 점심시간이 됐는데도 콜이 없네요. 11시 20분인데 콜이 없어서 잠시 저쪽에 한적한 곳에 세워놓고 드라마나 봐야겠습니다. 여태 드라마를 안 본 지가 한 달이 넘었네. 저쪽에서 드라마나 잠깐 봐야겠네요. 저는 오늘도 콜이 별로 없는데 뭐 편의점 앞에 있는 벤치도 있고 이런데 거기 앉아서 뭐 커피도 마시고 싶고 해요. 근데 뭐 비싼 것도 물론 있지만 저는 계속 오토바이 위에 앉아 있는 이유가 이 오토바이 의자에서 다른 데로 이동해서 휴식 시간을 이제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앱을 끄게 돼요. 거기서 뭔가를 먹겠다는 거는 먹다가 들고 갈 수가 없어요. 뭐 커피나 이런 건 이제 여기 컵홀더에다 꽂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다른 것들은 먹으면서 계속 콜이 안 들어오면 결국에는 그냥 계속 게을러지는 걸 좋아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결국에 앱을 끄더라고. 전 제 입장에서는 끄게 되면 계속 쉬고 싶어져요. 기분이 아유 오늘 콜도 별로 없는데 아유 일하기 싫다 이런 생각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예 콜이 없어도 오토바이 위에서 앉아 있어요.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던가 뭘 보면서 그 시간 동안 오토바이에서 떠나질 않는 거예요. 바로 콜이 들어오면 바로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해야 이렇게 비수기 때 콜이 없을 때 한 콜, 두 콜 계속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그냥 쉬기 시작하면 콜도 없는데 그냥 들어가서 쉬다가 저녁에 다시 나오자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나 그러면 결국에 집에 들어가면 저녁에 늦게 나오게 되고 그날의 수입이 없어져요. 없더라도 계속 바이크에서 기다리다가 콜 들어오면 그걸 하나씩 계속 완료를 쳐야지 수수료가 조금씩 쌓여요. 계속 쌓이다 보면 결국에 5만원 되고 7만원 되고 10만원 되고 이렇게 한 콜 한 콜 계속 기다리면서 콜이 뜰 때마다 잡아서 완료를 치는 습관을 들여야 이 비수기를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비수기 때마다 그랬으니까요. 음료수 같은 게 마시고 싶다 그러면 오토바이로 사가지고 와서 홀더에다 껴놓고 이제 마시고 있어야지, 그늘에 앉아 있으면 눕고 싶고 눕고 싶으면 자고 싶고 그런 거 아닐까요? 이 비수기를 우리 다 같이 이겨내시자고요.